마태복음 5장 21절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24절에 가르치신 형제와의 화목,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송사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관예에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홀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예. 주님이 세상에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했습니다. 주님은 세상에 오신 것은 율법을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율법을 완전케 한다 말은 율법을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자 되게 한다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이 된다 하는 믿음으로만 구원 이룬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가 보다. 그저 나는 예수 믿습니다. 믿사오나이다. 이라면 구원은 다 되고 율법은 하나도 안 지켜도 상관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주님은 율법을 다 지켜 행한 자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포하신 율법은 하나라도 빼면 안 됩니다. 그만 그 율법의 정죄가 와서 우리에게 사망이 오기 때문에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 합니다. 어떻게 다 지켜 행하느냐? 우리는 아무리 다 지켜 행하려고 해도 다 지켜 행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을 입으면 우리는 다 지켜 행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속을 입는다는 그 뜻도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대속을 입는다고 하니까 자기는 그저 <clears throat> 믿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다 입고 사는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대속을 입고 사는 것은 실제로 주님의 대속을 입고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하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의 대속을 자기가 알고 실제로 대속을 입은 자가 되어서 죄 없는 사람이 되고 의로운 사람이 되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사람이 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게 된다. 다 이루게 된다. 그러니까 율법을 다 지켜 행하지 않으면 그 율법의 정죄를 받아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며 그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게 구원받는 일이 율법을 다 행한다는 것은 안 된다는 일입니다. 천국은 갈 수도 없다는 말과 같은 말 아닙니까? 율법의 1.1획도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게 되니까 결국에 정죄받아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다 이룰 수 있느냐? 누구든지 지극히 작은 계명 하나라도 이거는 안 지켜도 된다 하고 뺄 수 있는 그런 계명이 없단 말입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다 지켜야 되고 다 가르치고 이대로 살도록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인간 힘으로나 인간의 그 노력으로는 천국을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원을 이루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지, 은혜가 아니면 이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게 아니고, 주님의 대속이 자기 것 되면 자기는 완전히 주님의 것이 되어야 됩니다. 자기가 주님의 것 되어 사는 요 사람이 되어야 이 구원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것은 주님의 대속만 자기 것, 자기는 완전히 주님의 것, 주님이 자기를 붙들고 인도할 수 있는 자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살려고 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것을 21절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 하는 말씀을 너희가 들었지만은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그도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래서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여기에 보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형제에게 노하기만 해도 또 형제를 욕을 해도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고 이렇게 해도 여기 뭐라 했습니까? 지옥불에 들어간다. 참 우리는 사람을 죽일 때는 심판받게 되지, 사람을 죽이지만 않으면 심판이 없는 줄로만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여기에 형제에게 대해서 노하거나 욕을 하거나 미련한 인간이다 이렇게 해도 지옥에 가게 된다. 이러니까 이렇게 욕을 하면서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제사 드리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제사 드리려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이 응답할 수 있는 바른 그런 예배가 되려고 하면 먼저 형제와 화목을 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너를 송사하는 자가 내가 길에 있을 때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줘서 그만 심판을 받도록 옥에 갇히도록 이렇게 할까 네가 염려해라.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은 기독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도덕, 기독자로서의 어떤 도덕을 지켜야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람을 죽이는 그것이 아니라 그보다 그만 형제에게 노하고 화를 내고 그만 욕을 하고 저는 미련한 놈이라 그렇게 정죄하고, 이러니까 형제가 원망하는 말을 할 때, 원망을 하는 일을 할 때는 내가 먼저 그 일부터 해결해라. 그 일부터 해결해라. 그러고 예배 드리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재판관에게 호소해서 그만 내가 옥에 갇히게 된다. 아, 욕 한마디 했다고 말이요. 욕 한마디 했다고, 형제에게 노했다고, 저는 미련한 놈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만 감옥에 갇힌다. 감옥에 갇힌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형제는 모든 사람을 두고 형제라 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형제라 합니까? 형제는 같은 배에서 나온 같은 피로 된 이 사람이 형제지, 그렇지 않으면 형제가 아니죠. 그러면 우리는 형제가 누가 형제가 되겠습니까? 모든 믿는 사람은 다 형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형제가 되겠습니까? 모든 믿는 사람은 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중생된 사람입니다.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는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모든 성도에게 대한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이것을 여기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제에게 대해서, 모든 믿는 성도에 대해서 저 사람은 멸망해도 되고 나만 멸망하지 않으면 된다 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택함 받고 부르심 받은 모든 성도들은 다 같이 주님의 지체가 된 그런 우리이기 때문에 주님의 지체된 우리는 한 몸이 된 그 입장에서 생각하고 구별해 갈 수 있는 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여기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믿는 사람에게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을 가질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구원을 줄 수 있을까? 나로 인해서 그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구원을 줄 수 있는 자기가 되어지는 이것이 되도록 돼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주는 것은 자기가 대속을 입은 자로 살 때 구원을 줄 수 있고, 대속을 전하는 것으로 살 때 이웃을 사랑하고 구원을 주는 일이 되어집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는 모든 성도에 대한 자기의 행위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여기서 바로 기억해야 합니다. 형제에게 <clears throat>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없도록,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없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심판을 면하게 되어지는 것을 여기에 말씀한 것입니다. 기독자로서의 어떤 윤리를 가지고 우리가 살 것인가. 모든 기독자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말해서 이 구원을 전하는, 이 구원을 입고 살 수 있는 이 사람이 되도록, 그 구원을 입어야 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다 실행한 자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실행한 자 되니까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그 모든 성도는 한 몸이기 때문에 내가 그의 도움을 내가 받아야 되고 내가 그를 도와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는 우리라 하는 것을 바로 기억하고 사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